자, 반도체 관련주를 봅니다. 음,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는 딱 정해져 있죠. 이렇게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여기 또 하나가 자동차예요. 차가 빠졌어요, 지금. 근데 가장 성장주로다가 이제 챗지피티가 있으니까 에이아이 로봇인데 여기 자동차거든요. 뭐 하나 공통점 보이지 않아요, 이거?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자동차는 공통점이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전부 다 다 반도체가 들어가야 돼요. 그죠? 에이아이가 반도체 없이 어떻게 할 것이며, 로봇이 반도체 없이 어떻게 할 것이며, 자율주행차라든가 지금 자동차는 전, 기계가 아니에요. 완전 전자제품인데 이게 반도체 없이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아이 시장이 커지고 챗지피티가 커지고 로봇 시장이 커지고 자동차 시장이 커지면 자동적으로 반도체 시장 커지죠. 그런데 반도체에 대한 악재는 계속 나와요. 자, 봅니다. 한국 수출 이 분기 전망도 먹구름, 반도체 부진이 심화된다고 그래요. 다 알고 있죠. 반도체 재고가 많다는 거. 자, 큰 고비 넘긴 K 반도체 남아있는 일 마찬가지인 거예요. 지금 삼성에서 투자하고 일본도 막 수출 규제를 하고 있고 우리 수출이 완화가 돼 있고 일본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를 굉장히 밀어붙이고 있죠. 어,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이 좋아질 수는 있는데 요럴 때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우하향 중이 아니죠. 지금 우하향 중이 아니에요. 바닥 찍고 턴해주고 있어요. 물론 지금 반도체 부진 심화라든가 재고가 많은 걸로 인해서 떴다가 떨어질 수는 있거든요. 조정을 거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반도체 관련주 종목 중에 좋은 거 하나를 사가지고 삼 년을 들고 갈 수 있다. 난 삼 년 덮어놓을 거야, 그 계좌를. 그럼 지금 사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그냥 반도체라고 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동부하이텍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물론 대형주하고 우량주를 헷갈리지 마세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동부하이텍은 대형주지 우량주라는 거 아니에요. 물론 우량주일 수도 있지만 대형주 입구로 우량주일 수도 있지만 대형주 입구로 우량주라는 공식은 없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특히 비메모리 반도체, 그러니까 차량용 반도체가 비메모리 반도체거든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 자율주행차라든가 로봇이라든가 이런 에이아이 챗봇 같은 게 가능하기 위해서 일반 메모리 반도체보다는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확고도 커질 건데, 사실 비메모리 반도체는 티에스엠씨가 확 잡고 있죠. 우리나라도 삼성전자에서 비메모리를 확고적으로 밀어붙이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러면 미래 가치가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어떤 종목을 선택을 해서 삼 년을 묻어둘 수 있다. 진짜로 일일비 하지 않고 그냥 딱 덮어놓겠다. 이 계좌 하나가 필요하다 그러면 계좌를 하나 터서 비메모리 반도체 중에 바닥권에 있는 주식을 하나 사요. 그래놓고 쳐다볼 것도 없고 매일매일 볼 것도 없고 나년, 내년에 삼 년 뒤에나 사 년 뒤에 열어보시면 돼요. 그러면 아마 그 계좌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했을 거다. 비메모리 반도체 주가가 성장할수록 굉장히 성장할 건데 주식을 사는 타이밍이라는 게 있죠. 지금 사야죠. 모든 사람이 가장 안 좋다고 할 때. 나중에, 나중에 막 삼성전자 구만 원 가 있고 이게 뭐야, 하나마이크론 막 이만 이천 원, 삼만 원 가 있는데 여기서 쫓아가 사가지고 아, 나 이제 비메모리 사가지고 묻어둬야지 삼 년 동안. 그럼 거꾸로 이렇게 되겠죠. 그죠? 박살나겠지. 그죠? 이차전지 지금 저 고점에 있는 거 사가지고 난 덮어놓을래요. 물렸어. 야, 나 십 퍼센트 손실 났어. 나 묻어둘 거야. 삼월, 삼 년 동안. 밑에서 삼십 배가 올라왔는데 걔를 지금 사가지고 묻어둔다고? 말이 안 되겠죠. 그죠?
제가 지금 사가지고 묻어두란 자리는 다 바닥권에 있는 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를 얘기하는 거지. 절대 월봉 고점 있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 물론 모든 종목이 다 좋진 않고 모든 종목이 다 뛰진 않을 거기 때문에 볼 건데, 실질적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반도체 관련주들은 바닥권에 있는 게 많아요. 일단 하나마이크론 하면 사실 예전에 대단했었는데 이제는 하나마이크론이 일 차 목표가 정도는 다 와요. 여기가 이십 개월선 일 차 목표가거든요. 물론 뚫어주게 되면 더 강한데 우리나라 지수 차트하고 잘 볼 필요가 있어요. 저는 주식이 떨어질 땐 겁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차피 돌아 나갈 거니까. 가장 무서운 거는 주식이 자꾸 올라갈 때예요. 사실은 뭘 이제 팔백사십 피가 제가 예전에 팔백 피 조심하라고 그랬죠. 우리나라 그 팔백 피를 맞고 이렇게 음봉 하나 두 방이 세게 떨어진 거거든요. 이때가 팔백십팔 포인트고 이때가 이제 저점이 칠백오십 피인데 요 이 주 동안 굉장히 셌어요. 죄송해요. 아침을 금방 먹어가지고 깨끗한 방송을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 주 동안 많이 떨어졌죠. 요때 시장의 폭락이 좀 심했어요. 그러니까 올라갈수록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뭐 금융권 막 그런 것도 있지만 그런 것보다는 어차피 팔백 피 맞고 떨어질 자리가 됐는데 다시 뚫어졌죠. 팔백 피를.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십 개월선에 대한 이 자리를 뚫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여기 뚫어주려면 정말로 강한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 외국인이 엄청 많이 들어와야 돼요. 사실은 지금 코스닥 시장 개인의 힘으로 끌어올라가고 있거든요. 특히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같은 이차전지가 끌어올린 시장이기 때문에 이차전지가 휘청하게 되면 우리나라 지수가 코스닥이 팔백사십 피를 맞고 휘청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자리는 조심해야 되고 일단 올라갈수록 조심해야 되는데 하필 팔백사십 피를 찍었을 때 이 우리나라의 반도체 주가들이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한 애들은 슬쩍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마이크론은 이제 일 차 목표가 어디냐면 이십 개월선인 만 사천 원대가 되게 되고 벌써 많이 올라왔죠. 그죠? 여기서 뛴 게 이날 벌써 구 퍼센트, 전날 이십일 퍼센트, 요거만 삼십 퍼센트예요. 자, 어제 뛴 게 또 그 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벌써 한 사십 퍼센트가 이제 급등을 해버린 거죠. 그럼 당연히 조금 더 갖다 조정 들어올 수 있겠죠. 그러면 지수하고, 지수하고 차트하고 맞춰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차트를 맞출 때 자기 종목만 열심히 보신 분들 있어요. 자기 차트만 맞추는 애들. 그러면 그게 지수하고 못 맞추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수가 조정이 들어왔을 때 하나마이크론 같은 애들이 이렇게 오일선이나 이십선 잘 지켜주고 지수가 돌아나간다. 그러면 당연히 하나마이크론 돌아나가겠죠. 지금 쫓아가 사긴 상당히 부담이 되겠죠. 이거 굳이 하려면 이백사십육 가 매수 깨자마자 손절 이렇게 하셔야 되고. 자, 해성디에스입니다. 해성디에스 이십일선 아껴 된다고 그랬는데 이십일 아껴 잘 올라가고 있죠. 일단 이 친구도 월봉에서 위치가 낮진 않아요. 원체 우하향기를 걷고 있었는데 이 친구는 일 차 목표가 찍었죠. 이십 개월선 딱 찍은 거예요. 절대 오 개월선 깨면 안 돼요. 오 개월선 또 떨어지겠죠. 주식은 맞추는 영역이 아니에요. 가끔 주위에 대화하시다 보면 너 내가 사라고 그랬잖아 막 그러신 분들 있거든요. 아, 자기나 집 팔아서 사지 그랬어. <laughs> 그런 게 아니고 주식은 떨어지고 올라가는 걸 맞추는 영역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는 대응 영역인 거죠. 이렇게 보시면 해성디에스 같은 경우 이렇게 오 개월, 오 주선만 깨지 않으면 추세는 일단 유지가 돼요. 엄연히 의미 있는 대량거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잘 뛸 확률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에 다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거든요. 여기 일봉에서는 안 보여요. 여기가 매수 타이밍인데 이게 주봉에서 봤을 때 이 수급두선 육십 선 정확히 찍고 나간 날이 바로 이날이에요. 그래서 차트를 이해할 때는 정확하게 뭘 이해해야 되냐면 월봉과 주봉과 일봉을 조화롭게 해석할지 알아야 되고, 조금 더 실력이 쌓이거나 고수가 되셨을 때는 전체적으로 지수 차트까지 볼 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자, 물론 장기적인 지표는 일단 이십오 개월선을 깨지 않고 있죠. 그죠? 마우스를 바꿨는데 마우스가 또 소극적이네. 자, 오 개월선 안 깨고 있죠. 안 깨야 되고, 어머니 지금 추세 흐름은 좋다. 단기 하실 분들 오 일선만 안 깨면 되고, 깨자마자 손절이에요. 뒤도 돌아보지 말고 손절이에요. 자, 솔브레인 홀딩스인데 이제 급등했죠. 이 친구도 월봉 해치가 낮아요. 오 개월선만 안 깨면 되고, 아주 바닥권에 있죠, 지금. 특히나 주봉에서 수급선 뚫어주면 다시 한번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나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도 대단했던 친구 다 대단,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대단했던 친구들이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다시 이 차 상승을 앞두고 있죠. 요렇게 이 차 상승할 때 오 개선 안 깨면 되고, 특히 일봉이나 주봉 같은 데 추세 이탈하면 안 돼요. 절대 오선 이탈하면 되고, 에프엔에스테크 같은 경우도 흐름이 좋죠, 지금. 자, 월봉에서 보면 오 개선 위에 있죠. 엄연히 주가가 낮고 이렇게 오 개선 위에 있습니다. 주봉이나 일봉에서 자리가 좋고, 그죠? 램테크놀로지 역시나 오 개선 위에 있죠. 특히 이제 이 친구는 아직 추세전환 못 해주긴 했는데 앞전에 이제 의미 있는 대량 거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게 다중바닥이거든요. 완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이렇게 다중바닥, 즉 박스권 하단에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램테크놀로지도 흐름이 좋아지고, 마이크로 컨텍스도 대량 거래 들어와 있죠. 이 친구도 물론 추세 전환이 완벽히 된 건 아닌데 시도해주고 있죠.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얘네들이에요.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진 이 대량 거래, 얘네들 주목해야 되고, 자, 후성의 상황이 좋고 덕산하이메탈, 덕산테코피아, 샘씨엔에스, 테크윙 전부 다, 다 흐름이 좋아요. 이 반도체 관련들 바닥권의 흐름이 좋고, 특히 반도체 장비 쪽에서도 피에스케이 홀딩스를 보면 월봉 위치가 굉장히 낮죠. 우리가 피에스케이 홀딩스를 보는 자리가 이런 데가 아니에요. 지금 여기죠. 바닥치고 올라가고 있고, 주봉에서도 지금 추세 전환 해주고 있고, 예전에 해줬어요. 자, 일봉에서 엄연히 거래량이 잘 들어와 있죠. 상황이 좋은 거고, 이 피에스케이는 자리가 좀 높아요. 이제 피에스케이 홀딩스 내 피에스케이를 보는 건데 이십 개선만 안 끼면 또 뛰게 날 것 같은데 위치가 높아요. 얘는 조심해야 되고, 자, 테스도 위치가 낮죠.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사실 이제 오늘 같은 날 오일선만 안 깨면 타임이 되고, 유니셈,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해요. 사실은 제주공항 관련주기도 한데 원래 제가 여기서 보고 있었거든요. 많이 올라갔어요. 자, 이십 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일단 추세는 유지가 되는데 사실은 상당히 불편하다. 사기가 좀 높다 생각하시면 되고, 뛰면 이십 일선 안 깨면 매수, 뛰면 이거 다 돌파하고 나가요. 대신에 우리가 첫 번째로 매수해야 될 자리는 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은 자리가 높으니까 조심해야 되고, SFA반도체 땡땡이 생겼죠. 물론 땡땡이가 생기게 되면 순간 급등한 애들이 있는데 오일선 안 깨야 돼요. 특히나 예전에 이 매물대를 뚫어준 거예요. 얘는 여기가 돼요. 여기가. 자, 이 거래량이죠. 아주 의미 있는 거래량이 벌써 처음에 터졌고, 얘보다는 얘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친구가 의미가 있던 거고, 두 번째가 이제 또 터졌는데 앞전에는 몇 달 다 잡았기 때문에 땡땡 위에 급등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특히 미증시가 잘 끝났기 때문에 SFA반도체 같은 경우에 오늘 오일선만 안 깨면 뛸 수 있고, 제가 몰빵하지 말라고 그랬죠. 아무리 좋아도 그냥 여기서 사서 분할 매수할 생각하면 떨어지면 올라가면 나머지만 수익 실현하시면 됩니다. 에스티아이, 주성엔지니어, 나운테크, 와이아이케이, 디아이 그 어떤 걸 찾아봐도 반도체 관련주들은 앞으로 우리가 살 종목만 있지 팔아야 할 종목 별로 없어요. 물론 월봉에서 그렇다고 높은 종목 쫓아가서 사시면 안 돼요. 지금 낮은 종목들이 괜찮이 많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 내가 지금 사서 바닥권에서 잘 모아놓고서 모아놓고서 만약에 길게 가져갈 애들은 그냥 삼 년 이상 끌고 가면 되는 거고, 단기나 스윙하실 분들은 그냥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뛰면 정리하고 또 다른 반도체 아직 안 뛴 애들을 사면 제가 그걸 사골이라고 하거든요. 이거 팔아서 수익 내고 다른 반도체 사면 걔가 또 뛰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뛰어요. 예, 멤버방에서 제가 다 알려드렸죠. <clears throat> 멤버방에 반도체 관련들이 꽤 많은데 이런 멤버방 종목들 중에서 뺑글뺑글 돌아가면서 아마 다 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뺑글뺑글 돌아가고 우리 사골이라고 하죠. 이렇게 사골로 다시 우려먹을 수 있으니까 잘 보시고, 대신에 팔백사십 피가 왔을 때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는 따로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팔백사십 피가 오게 되면 생각보다 굉장히 좀 조심해야 돼요. 어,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제 그 에이치엘비 얘기 좀 해볼게요.